안녕하세요. 오늘이 음, 이 아이 어떻게 해야 되지? 이 아우, 잠시만요. 이 아이 슬라임을 리뷰해볼 겁니다. 제가 많이 만들어가지고 기포가 많이 찼긴 했지만 또 기다리려면 또 오래 되잖아요. 그러니 한번 바로 만져보겠습니다. 이거 어제 산 겁니다. 그래서 아직 탱글해요. 탱글한다는 뜻이 살짝 묻고, 이게 요건 육백 그램, 이거 삼백 그램으로 샀습니다. 핑크색 두 개로 샀어요. 어린이날 선물입니다. 이게 이게 다 어린이날 선물이고요. 아, 그냥 확 얼굴 공개 해버릴까봐. 저는 여자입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큐 앤 에이 댓글 어제 올렸었는데 많이 해주세요. 별로는 못하는데 바풍하고 핑크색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 벌써 일 분이 돼가지고 이 분밖에 못할 것 같네요. 배터리가 지금 없어서 지금 촬영 배터리가 없습니다. 자, 저희 바풍수가 있는데요. 여기 크게 점점 이렇게 넓혀주는 겁니다. 이게 저희 바풍에서 제일 쉬운 방법입니다. 이거 끝까지 안 나오는 게 좀 죄송하다. <laughs> 어, 슬라임 책상에 다 묻었어. 이거는 제 영상이고요. 만약에 제 영상 아니면은 이렇게 리뷰를 안 했을 겁니다. 자, 이렇게 무겁고 댕댕한 슬라임이었습니다. 핑크색이, 하지만 핑크색이 더 댕댕하다는 것 알고 계세요? 이 슬라임도 한번 기포 빼서 돌아와 볼게요. 이 두 개의 슬라임. 어, 제가 왜 큐 앤 에이를 했냐면 원래는 구독자가 열 명 때 해야 됐었는데 구독자가 열 명인데 다른 사람은 십만 명인데 막 사, 보겸님 사백만 명인데 이건 좀 양심이 없지 않나 해가지고
세 시간, 네, 네 시간 되면 가자.
그래서 이렇게 열두 명 때 그냥 했어요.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열 명 때 원래 큐 앤 에이를 하려고 했는데 음, 하지 말까? 양심이 너무 없나? 그래서 생각을 하다가 밀려, 밀려가지고 좀 지금 오늘 할머니 집 가서도 한번 영상 찍어볼게요. 여기 충전기도 챙겨놨거든요. 충전. 뚜! 할머니 집에 가가지고 이 편으로 한번 이어서 가볼게요. 아이슬라임도 챙겨가야겠죠, 당근? 이거 제 영상인 거 알고 계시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. 아, 그리고 정말 감사하는 말씀을 박하님께 해드릴게요. 음, 박하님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리루리님 따라한 건 정말 죄송한데 편집도 따라한 것도 아니고 그냥 뭐 퍼와가지고 여기 앞에 붙인 것도 아니고 그런데 왜 그렇게 하는 거죠? 억울. 그래서 정말 어이없어가지고 오늘은 그냥 편집 안 하려고요. 배터리도 없는 기념. 어, 어, 넘어질 뻔했어요. 엄마. 자, 이렇게
야!
방송 찍고 있죠.
안비나.
잠깐,
어, 죄송합니다.
그래, 죄송해야지. 이 구독자 열두 명.
으아!
더블 합동 간한테.
야, 난 구독자 삼십이 명이야.
뭐래, 오빠. 내가, 내가 애기 때부터 유튜브에서 그런 거잖아.
나 애기때 유튜브 안 했는데?
내가 애기 때부터 유튜브에서.
어쩌라고. 안 물어봤어. 내가 언제 물어봤냐?
아무튼 현실남매 주의 <laughs> 좋아했다.
아, 미쳤나.
이거는 오늘 못 올릴 것 같아요. 자, 아, 이제 큐 앤 에이 하는 날이 얼마 안 남았네요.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어, 네. 내일 얼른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요일마다 제가 유튜브를 쉴 겁니다. 맨날 일일 일 영상 하면 너무 힘들잖아요. 여러분들 공감하시죠? 그 태경님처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여기엔 반짝이가 들어있고 기포를 빼둔 슬라임이에요.
아, 많이 빠졌었는데. 많이 빠졌는데. 확대를? 확대를 좀, 이 장면은 확대를 좀 해야겠네요. 자, 이렇게 확대가 되었습니다. 만져볼게요. 네, 양은 적지만 그래도 살짝 원래는 직글리 베이스였는데 손에 붙었었는데 다행히 살짝 굳어가지고 좀 다행이네요. 지금 와, 삼포!
널 죽겠어.
여러분 안녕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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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에게서.
여러분 하퐁분들 덕분에 이렇게 합니다. 여러분들의 애칭도 바뀌었네요. 그럼 안녕. 내일 또 만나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. 안녕.
싫어요? 구독 취소 눌러주세요.
저거 저희 오빠 말이에요. 믿지 마세요. 저는 여러분들 하퐁분들을 정말 사랑, 사랑합니다. 아, 그리고 갑자기 닉체를 해가지고 죄송합니다. 음, 버블버블 튜브가 좀 그 버블이라는 이름도 많기도 하고 그래서 하퐁관으로 바꿨어요. 음, 조금 이 슬라임 감상하다가 가세요. 이 슬라임 잠시만 감상할게요. 어, 뭐야, 이 분까지 하려다가 칠 분이 되어버렸네요, 이 영상. 저희 오빠 이름 실명 공개할게요. 저희 오빠 이름 정말 씀씀이에요. 바로 김또꾸예요. 사실 그건 구라고요. 저희 오빠 이름은 공개하지 않을 겁니다. 할 거면 오빠한테 허락받아야 됩니다. 그래서 저 오빠한테 두두를 메고 해가지고, 아, 그리고 기동저격단이거든요. 저희 오빠 이름에 기동저격단님 구독하신 분들, 저희 오빠 기동저격단 계죠? 구독하신 분들 모두 저, 모두 저격하고 신고하고 다 하세요.
바뀌어가지고 재밌.
저, 저희 오빠가 인성 파탄 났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만 맨날 돈 뜯고. <laughs> 맨날 저 때리고 그래요. 아무튼 구독, 좋아요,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. 안녕. 좋아요도요.